오늘은 전설 장비를 만들기 위한 가장 빠른 방법을 알아보고 대체할 만한 장비도 알아보겠습니다. 최대 3단계까지 강화 가능한 강훈 던전 눈꽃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현재 초미의 관심사는 바로 전설 제작 장비일 겁니다. 강화석에 기간 제한이 있어서 빨리 만들어야 하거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아이템은 오르덴의 파멸입니다. 일명 오뎅이라고 불리죠. 특성 개편으로 좋아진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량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본계정도 오르덴 5자로 6강 만들어서 찬란한 강화석을 썼습니다. 나도 드디어 9강 무기인가? 결과는 7강 2개 뚜둥. 오르덴은 총 5가지의 재료와 3천만 비스가 필요한데요. 첫 번째 탈트는 어디서나 나오고 비교적 구하기 쉽기 때문에 패스합니다. 두 번째 연마제는 마을의 장비상인에게서 연마제 상자를 구입하여 제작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요즘 구하기 어려운 에트르타늄입니다. 두 가지를 기억하세요. 리온 던전과 필드보스. 리온이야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재료들 다 나오니까 무조건 필수적으로 가셔야 하고요. 그 다음으로 필드보스를 가시게 되면 보스 클리어 후 전리품 상자를 줍니다. 무려 빛나는 에트르타늄이 나옵니다. 요즘 1페소 이상 하는 에트르타늄 200개가 있어야 빛나는 거 하나 만듭니다. 보스 전리품 상자 열면 영웅 설득권이랑 초기화권도 주는데 이래도 안 갈 거예요? 유튜브에 자캥 보스 검색하시면 오래전에 찍은 필드보스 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콜드 모바엔 없는 게 없죠? 네 번째는 끌로드 무기 설계도입니다. 어쩌면 이게 가장 힘든 부분일 수 있는데요. 힘들게 설계도 조각 20개 모아서 제작하려는데 확률이 있습니다. 40%면 별거 아니네 했다가 본계정에서는 4번 실패했던 쓰라린 기억이 있는데요. 천만다행으로 이번엔 첫트 성공입니다. 배 아프셨다면 죄송해요. 설계도 조각이 나오는 곳은 리온 던전이 있고요. 수정상인에게서도 사실 수 있습니다. 오르덴이 급하신 분은 사자의 대지 열심히 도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설계도가 나오는 또 한 곳이 있는데요. 바로 제작 탭에서 기타, 스탠스 해제 재료에 들어가세요. 스탠스 교본 조각으로 진귀한 보물상자를 만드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선 전설템 재료들이 나올 뿐만 아니라 운 좋으면 전설 완제품도 나옵니다. 대박이죠. 저는 이 상자 80개를 한꺼번에 열었는데요. 무기 설계도 조각이 정확하게 20개 나왔습니다. 방어구와 액세서리 조각이 적은 걸 보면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정제된 에트르타늄 165개 보이시죠? 이거 지금 거래소에서 사려면 3,000페소가 넘는 겁니다. 오늘 돈 많이 벌죠? 다섯 번째 영혼석은 리온 던전, 필드보스, 수정상인입니다. 무기 설계도랑 비슷하죠? 마성 던전도 중요하지만 강운 던전 강화석 이벤트 때문에라도 저는 리온이 급하다는 생각입니다. 근데 문제는 자리 구하기가 너무 힘들다는 건데요. 유튜브에 리온 던전 꿀자리 검색하시면 효율 좋은 자리들 보실 수 있습니다. 열심히 게임하신 분들은 비스가 많이 모였겠지만 라이트하게 하시거나 혹은 너무 열심히 하신 분들은 비스가 모자랄 건데요.
비스가 가장 잘 나오는 곳은 요일 던전입니다. 최신 버전 요일 던전 관련 추천 영웅은 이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그리고 중요한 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오르덴보다는 성능이 조금 약하지만 충분히 괜찮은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기간틱 포람인데요. 10개의 영혼석과 프리 PK존 구역의 재료들만 있으면 쉽게 만듭니다. 사실상 오르덴 포기하면 포람 여러 개 만들 수 있습니다. 전 오뎅 한자로 만들었으니 나머지 시간에는 최대한 많은 포람을 만들어서 9강 전설템에 도전해볼까 합니다. 기간 제한만 아니었어도 천천히 오르덴을 만들었을 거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먼저 포람 강화를 4강까지 한 뒤에 기존 2강까지 되는 신비한 강화석을 발라 6에 도전하고요. 축복받은 강화석의 제한시간이 끝나기 전날까지 6강 4개를 모아서 한 번에 지른다. 최소 7강 하나는 가능하지 않을까요? 포람을 위해서는 작행연구동, 숨겨진 고대 해골의 둥지, 고대 지하종유동에서 사냥하시면 되겠습니다. 본계정에서 실패한 9강 무기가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두근두근. 근데 실상은 이슬이가 너무 안 나오네요. 여러분 혹시 펫 부화는 하고 계신가요? 우스티우르 지역에서는 펫 알이 드랍되는데 이걸 제작으로 높은 등급으로 올리고 부화도 시킬 수 있습니다. 기왕이면 찬란한 루피노의 알 이상으로 부화시키기 바랍니다. 영웅급 나올 수 있거든요. 아닌데? 희귀도 거의 안 나오던데? 네, 저도 그랬습니다만 어제 나오고야 말았습니다. 재료가 있다면 4마리 나오는 알 부화시키시고요. 전설급이 나올 수도 있다고 써있는데 과연? 저는 그냥 찬란한 알 부화시키는 중입니다. 꼭 득템하세요. 마지막으로 2월 8일 토요일 저녁 7시 콜드를 잡는 분께 패소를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그래나도 술래잡기. 네이버 콜드모바 카페에서 자세한 내용 확인하시고요. 오늘도 즐거운 게임하세요. 감사합니다. 콜드모바였습니다.